그러나 저는 꼭 읽기를 바라는 분은 담임 목사님들이십니다. 네, 생각지도 못했던 이 코로나 시대가 찾아오면서 교회 교육 사역에 있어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어떤 것이 맞는 것인지 몰랐지만 이제 하나하나 진행하다 보니까 길을 찾게 되었고, 그리고 이 시대의 학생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되면서 이러한 사역들을 함께 나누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우리 안에 교회 교육에 필요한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요. 아, 이거를 준비하게 되면서 어, 힘이 들고 고민하는 많은 교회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작은 소스 정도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어 책을 쓰기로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아, 막상 일 년 동안에 우리 안에 있었던 수많은 생각과 또 진행했던 행사와 자료들을 찾으면서요, 저희가 더 큰 은혜와 도전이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까 다 은혜였구나라는 정리가 되면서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런 귀한 책으로 자료까지 남게 되니까 더할 나위 없이 감사가 넘치게 되었습니다. 네, 대형교회, 중형교회, 개척교회와 같은 교회마다 상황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냥 모든 교회는 다 다른 것 같아요. 우리에게 붙여주신 영혼들의 상황이나 그리고 공동체의 특성과 비전이 다양하게 이렇게 묶어주신 것 같아서 교회의 환경보다는 나의 교회에 맞는 온택트 주일학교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가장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그런 점에서 중요한 점을 말씀하시라고 한다면 첫째는 맞춤형 솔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믿음과 환경을 고려해서 프로그램을 짜는 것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꼭 이 아이들에게 주어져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니면 우리 아이들에게 해결해줘야 되는 것의 방법을 찾는 것이 교회학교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명하고 잘된 프로그램이 아니라 우리 교회 아이들에게 맞는 프로그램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요, 어, 사역자와 선생님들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최고인 것 같아요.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담당하는 사역자의 은사와 재능에 따라 함께하는 선생님들의 재능에 따라 프로그램을 정하고 준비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어차피 저희가 프로그램을 하는 이유는 이 우리가 함께하는 이 공동체를 단단하게 하기 위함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본질을 놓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환경이 와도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다는 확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할 수 있도록 이 사람을 붙여주시고, 할 수 있도록 재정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마 이렇게 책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다면 못 지었을 것 같아요. 그냥 놀면서 만든 이름이기 때문에 브랜드화한다고 생각했다면 어, 이런 이름이 안 나오고 뭔가 좀 거룩하고 어, 좀 정적인 이름이 나왔겠죠. 근데 그냥 아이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고 편하게 익힐 수 있는 네이밍이 필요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줄임말을 좀 사용하게 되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글씨 모양이 디자인되었을 때 이제 예쁜 모음이랑 예쁜 자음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고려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름을 부를 때 이렇게 늘어지는 이름은 이제 재미가 없다 보니까 이제 딱딱 끊어지는 방콕묵상, 두키티비, 하키우키, 네, 이러한 말로 정리한 것도 있고요. 어, 그냥 이름을 들으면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아마 디자인된 로고로 나오니까 더 재미있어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특별히 저희 교회 분들이 좀 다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차세대는 드러나게 사역하는 부서가 아니라 언제나 이 장년들 사역의 옵션처럼 붙는 사역이다 보니까 우리 선생님들의 수고나 아이들의 간증 하나하나가 이 전달되기란 쉽지 않은데 책을 통해서 꼭 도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와 같이 수고하고 계시는 차세대 선생님들과 그리고 많은 교회들이 읽으시면 위로가 되실 것 같고요. 그러나 저는 꼭 읽기를 바라는 분은 담임 목사님들이십니다. 사실 담임 목사님께 차세대 사역에 대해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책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님께 꼭 추천 도서로 드려서 차세대를 위한 비전이 넘치는 교회들로 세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온택트 주일학교 책을 함께 읽으면서요, 하나님의 세대를 세워나가시는 귀한 차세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